나머지를 좌변으로 넘길 거야. 2x 4제곱 플러스 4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7 마이너스 a의 x.
4, 3, 플러스 1, 그,
맞지? 맞지?
네,
그 다음 마이너스 5. 맞지?
네,
무슨 얘기인지 알지? 이항한 거야.
네,
2x제곱 플러스 5 하고 얘는 몇 차식인 것 같아? 왼쪽이 몇 차 지금?
1차식.
4차지. 왼쪽이. 왼쪽이 4차라고. 여기가 4차인데 여기가 2차잖아. 그러면 저쪽이 몇 차여야 돼?
4,
2차.
2차지. 근데 최고차항이 얼마야? 대답해야지. 최고차항 얼마야?
4차,
2잖아. 2. 아니, 최고차항의 계수 2잖아. 그러면 여기 2가 돼 있으니 여기는 뭐야? x 제곱만 오면 되지.
네,
그때 A는 왜,
맞아?
네,
너 지금 이항을 몰라서 그래. 이제 눈치껏 빨리 알아야 돼. 기초 부족. 자, AX잖아. 저 오른쪽에 있는 AX를 왼쪽으로 이항했잖아. 그러면 부호가 바뀌지. 그러면 마이너스 AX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1차 항 AX고 7x고 AX니까 마이너스 AX. 이거 한꺼번에 계수 합해서 7 마이너스 AX로 쓴 거야. 아, 이해했어? 그거 자연스럽게 연습이 돼야 돼. 알겠지? 부호 바뀐 거야. 여기 왜 마오야? 아까도 물어봤었어. 오른쪽에 뿔사가 왼쪽으로 건너가면 뭐가 돼?
마이너스.
마사니까 마일 마사 그러면 마오가 된 거지. 똑같은 원리지. 이제 그거는 오늘 이후에는 이제 머릿속에 박아 넣는 거야. 때려 넣어. 알았지? 그 계속 막히면 안 돼. 자, 여기 x제곱 됐지? 그 다음에 1차항의 계수 모르지? 하지만 상수 알고 있지, 니네.
플러스 1.
플러스 1이야. 어떻게 여기 마5가 나왔는데 여기 왼쪽에 마5는 여기 상수랑 곱해서 마5가 나왔을 거 아니야.
플러스,
그러면 여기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1이 나와야지.
아,
그래야지 마5가 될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여기는 몇 x야? 모르지.
네,
여기 a 있으니까 여기에다 뭐라고 아까 b라고 해볼게.
네,
알았지? 그럼 bx 한번 써볼게. 뭐라고?
2,
Bx라고 써볼게. 자, 우리 지금 몇 차를 한번 볼까? 여기 2차 계수 한번 볼까? 3차 계수 봐도 되고 너네들 편한 대로 3차 계수 볼까? 2차 계수 볼까? 아, 3차 봐야 되겠다.
네,
3차 항의 계수 한번 볼게. 몇 차 항의 계수 본다고?
3차,
그러면 얘 하면 3차 되겠지?
네,
계수 얼마야? 2b.
2, B, 네,
불러야지. 또 3차 나오는 거 누구랑 3차 나와?
이거.
없지?
네,
3차 나오는 놈이 없는데 여기 1차가 없어갖고. 맞지?
네,
얘는 3차가 유일하게 여기에서만 나오는데 얘가 2b잖아. 그러면
네.
B 얼마야?
2요.
B 2가 돼야지. 이해됐어? B가 얼마라고?
2요.
그래서 B는 2야. 이해했냐?
네.
B가 2야. 그러면 B가 2면 여기다 주워서 쓸 거야. 2x제곱 플러스 5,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2b 마 1. 오른쪽에 있는 거 썼지?
네.
안 부르기 시작했어. 또 니네 버릇 들었어. 이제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안 된다 했어. 불러야 되는데 여기 1차항의 계수 2 있지?
네. 네.
여기 1차항 만들어봐. 1차항의 계수 누구에서 나와? 여기 bx야. x 빼먹었다. 이거 니네가 안 불러주니까 내가 빼먹고 안 쓰잖아. 1차항의 계수 누구에서 나와?
저거 두 개.
얘랑 얘랑 두 개밖에 안 나오지.
네.
다른 데서 1차항이 나올 수 있어 없어? 지금 보니까 여기서는 안 나오지 이제.
없어요. 네.
맞아?
네.
1차항의 계수 얼마야? 불러. 여기서 포인트 보이잖아. 얼마야? 둘이 곱해야지.
10bx.
10b.
네.
10b지?
네.
계수만 부르면. 그러면 얘 지금 얼만데? 7을 마이너스 a랑 10b랑 똑같아야 되지?
네.
아까 b가 얼마였어? 2였지?
네.
아이고, 여기 썼는데 잘못 썼다이.
4x.
여기 2x였어이. 알았지? Sorry. 2x. 그러면 계수 얼마야?
10이요.
10이지? 그럼 얘가 10이란 소리지?
네.
그러면 a 얼마야?
마이너스 3이요.
오! 9이야. 그러면 여기에서 누구를 구하래? P에. A가 마3이니까 P의 마3을 구하라는 얘기지.
마이너스. 네.
근데 P가 누구야 또? 얘랑 곱해져 있는 얘가 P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P의 X도 알았잖아 이제.
네.
A는 마3이었잖아. 그러면 P의 마3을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러면 여기다 마3을 집어넣으면 될 거 아니야.
네.
마3의 제곱 얼마야? 9. 여기 아까 야 요게 P지?
2요. 네.
마3 집어넣으면 마6 마1 2가 되는 거야.
네. 예.
그래서 2번이 정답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불러야 돼. 이거 몇 달 동안 해야 돼. 그래야 니네 지금 못하는 게 감춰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생각한 대로가 답이 되는 거야. 그렇게 만들려면 진짜 니네 중학교 때 공부 안 해서 이거 6개월 가지고도 안 될걸. 한 1년 가까이 하잖아. 내년 이맘때 되면 이제 여유 있을 거야. 근데 그 전엔 힘들어. 공부 워낙에 안 해서. 아영이도 알 거 아니야. 그지? 하면 근데 금방 좋아져. 그지? 니네 생각해봐. 지금 오늘 이제 시간은 다 됐어.